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것은 여기. 오늘은 콧볼 축소에 대해 질문 드릴 건데요. 비절개 콧볼 축소 후 마음에 안 들면 되돌릴 수 있나요?
음, 수술 직후에 약 한 일, 이 주, 한 이 주 내에는, 원래는 일 주 후에는, 어, 느슨하게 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단지 언제라도 실을 자체를 제거한다. 그거는 비추천입니다. 뭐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절개 콧볼 축소처럼 많이 째면 가능할 수 있는데 흉이 너무 커지니까 그거는 비추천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술 직후에 느슨하게 하는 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했는데 너무 이 효과가 적다 그러면 나중에 뭐 한 번 더 할 수도 있습니다.
콧볼 보톡스 맞은 후에 콧볼 축소술 가능한가요?
음, 가능합니다. 어, 가능한 이유는 콧볼 축소하는 보톡스 자체가 효과가 미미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뭐 그게 의미 있는 변화를 주지 않기 때문에 콧볼 축소술 가능합니다.
들창코인데 절개 콧볼 축소 효과 있을까요?
어, 사실은 콧볼 축소 수술에 대해서 어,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뭘 고민이냐? 수술 자체는 모두에게 가능한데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은 들창코에서는 효과가 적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고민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콧볼 축소만 하면 코끝이 낮아 보일 수도 있나요?
음, 사실은 대부분은 높아 보이겠죠. 콧볼이 축소되니까 코가 밑에서 보면 이렇게 있으면 어, 콧볼 축소라는 게 대부분 이런 부분들이 줄어드는 거니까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들은 조금 더 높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웃으면 콧볼이 당기는데 괜찮나요?
수술 직후에 비절개 콧볼 축소를 하면 코가 당기거든요. 당기는 거는 일반적인 거고요. 음, 대부분은 수술 후 뭐 일 주에서 오래 가면 한 두 달 내에 좋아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알림 부탁드립니다.